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제가 지금 분석해드릴 기업은 슈퍼사이클로 서서히 나아가고 있는 씨에스윈드입니다. 자, 씨에스윈드가 얼마나 좋은 환경에 놓여 있는지 아직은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조선주를 처음 분석할 때, 슈퍼사이클을 확신할 때, 그리고 한화솔루션을 처음 분석할 때, 슈퍼사이클을 확신할 때, 전력 인프라를 처음 분석할 때, 슈퍼사이클을 확신할 때와 같은 비슷한 느낌을 현재 씨에스윈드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고, 사실 제가 최근에도 씨에스윈드는 분석해드린 바가 있어요. 약간 며칠 전에 분석해드렸었고, 그 당시 주가는 약 42,600원이었습니다. 제2의 조선이 탄생했네요. 아무도 모르는 엄중한 turnaround, 역대 최저 value, 역대 최고 실적, 씨에스윈드, 풍력 글로벌 대장주, 이렇게 분석해드렸었고, 그 당시 대비해서 현재 주가는 얼마 오르지도 않았고 며칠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한 번 더 분석해드린 이유는 최근에 미국에서 발표한 그런 세액공제에 대한 수정안이 꽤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씨에스윈드가 슈퍼사이클 나아가는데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가 바로 미국의 IRA 조정안이었어요. IRA, 그러니까 풍력에 대한 보조, 태양광에 대한 보조가 끊길 수 있다라는 우려가 주가에 끼면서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한화솔루션처럼 주가가 혹은 조선사처럼 주가가 내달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번에 조정안이 나왔죠. 제가 봤을 때는 이번 IRA의 단계적인 축소안은 씨에스윈드, 한화솔루션 이런 기업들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IRA가 폐지될 것이다, 트럼프가 IRA를 막을 것이다, 이런 식의 노이즈가 굉장히 좀 팽배해져 있었지만 막상 까고 보니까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정부, 미국의 트럼프 정부는 신재생 에너지를 더 이상은 폐지시킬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져 있다는 것이고, 특히나 노이즈가 심각했던 풍력도 역시나 별반 다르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주목해야 할 것들은 이 세상 풍력, 풍력에 대한 보조금이 2028년부터 혹은 그 전부터 점진적으로 축소해감에 따라서 그 전에 보조금을 최대한 많이 획득하기 위해서 풍력을 훨씬 더 많이 깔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미국 내에서의 풍력 시장에 대한 가속도가 붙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고, 향후 2년, 3년 동안은 슈퍼사이클의 시발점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는 결국에는 미국 풍력 시장에 대한 성장성이 유지가 된다는 것이고, 보조금 또한 향후 3년 동안은 유지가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올해 이제 오랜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심지어 어닝 서프라이즈를 낸 씨에스윈드 입장에서는 지난 3년 동안, 4년 동안 압도적인 그런 굉장히 안 좋았었던 시기에서 압도적인 M&A라던가 인수합병, 투자를 통해서 몸집을 불려왔던 씨에스윈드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올해 1분기 실적은 영업이익이 1250억이에요. 무려 1250억이 나왔던 것이고 영업이익률은 벌써 두 자릿수입니다. 보통 흑자 전환에 첫 번째로 성공한 분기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형편없는 경우가 많아요. 적자에서 흑자 전환되면서 겨우겨우 수익성을 끌어올렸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씨에스윈드는 흑자 전환 발표하자마자 영업이익률 13%고요. 특히나 하부 구조물에서 굉장히 노이즈가 심했었는데 이것도 20% 이상의 영업이익률이 나왔어요. 이거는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할 수밖에 없는 수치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일회성 그런 수익성이 꾸준하게 반영이 되면서 앞으로 3년 동안 꾸준하게 반영이 되면서 실적은 가면 갈수록 좋아질 거고요. 그에 반해서 재무제표를 좀 간단하게나마 좀 살펴드리면 보시면 시가총액은 약 1.8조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현재 올해 1분기 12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왔던 것이고, 그리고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 갈수록 실적이 가파르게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2016년 내년 기준으로 영업이익 기준으로 한 3,600억 정도의 그런 영업이익이 나오는 기업의 시가총액이 1.8조라는 거, 심지어 지금부터 성장성이 시작이 되고 있는 것이고 슈퍼사이클의 가능성을 염두에 둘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 전 지금으로서의 그런 기업 가치는 꽤나 고평가라고는 할 수 없지 않은가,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나 씨에스윈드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나 최근에 수익 실현을 한번 했다가 다시금 최근에 재매수를 진행한 상태예요. 재매수를 진행했고 현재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투자와 관련돼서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오프라인 온라인 강의가 현재 열렸어요. 필사단 10기 멤버 모집 중이고 선착순 4명만 더 받고 마감을 지을 겁니다. 이번에 마감 지으면 향후 몇 개월 동안은 필사단 멤버 모집은 없을 거예요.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길로 나감으로써 현명한 투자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필사단 멤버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렇다는 것은 씨에스윈드 타워는 뭐 워낙에 잘했었고 워낙에 글로벌 압도적인 1등 기업이다 보니까 타워에 대한 우려감은 별로 없었다고 할지언정 이 블라트 인수를 통해서 블라트가 압도적인 손실을 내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인수를 하자마자 몇 분기 만에 무려 20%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낼 수 있는 그런 자회사로서의 역할을 만들었다는 것이고, 씨에스윈드는 이제는 풍력 타워뿐만 아니라 풍력에 대한 하부 구조물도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됨으로써 사실 글로벌 기업 중에서는 가장 탄탄하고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폭발적인 성장성을 낼 수 있는 그런 풍력 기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풍력 산업은 지금까지 트럼프 노이즈로 인해서 이제는 끝난 것이 아니냐, 태양광은 괜찮은 것 같은데 풍력은 이제 안 되지 않느냐, 이런 식의 의견들도 많았지만 여전히 매년 성장하고 있어요. 특히 유럽 같은 경우 혹은 바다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뭐 호주라던가 대만이라던가 혹은 남미라던가 이런 국가들도 풍력에 대한 관심, 특히나 해상 풍력에 대한 관심을 꾸준하게 보이면서 실적의 성장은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처럼 땅덩어리가 좁은 국가에서도 이런 풍력 관련된 법안들 혹은 해상 풍력에 관련된 정책들이 이제부터 쏟아질 기미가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이 친환경적인 에너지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풍력은 버리고 싶어도 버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풍력 타워 같은 경우는 압도적인 글로벌 1등 기업답게 중국산 같은 경우 혹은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워낙 강하게 부는 곳에 타워를 설치하다 보니까 이렇게 타워가 꺾이는 경우도 허다하고 아예 부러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한번 설치하면은 10년 이상, 20년 이상은 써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지금까지 씨에스윈드 타워는 단 한 번도 내구성에 이상이 생긴 적이 없습니다. 그 어디에 설치해놔도 바람으로 인해서 혹은 자연재해로 인해서 풍력 타워가 무너진다거나 꺾인다거나 이런 식의 내구성 문제가 아직도 단 한 건도 없어요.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 면에서 유럽 기업들을 당연히 압도하는 것은 사실이고요. 기술 경쟁력 또한 가장 압도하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이제 4년 동안 풍력 시장에 굉장히 죽다시피 했었던 그 시기 동안 이런 인수합병이라던가 혹은 설비 투자에 대한 강조를 꾸준하게 하면서 나홀로 몸집을 키워왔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베스타스와 지멘스, GE 가메사 등 이제 대표적인 글로벌 풍력 터빈사들과의 긴밀한 협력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터빈사와 그 타워사가 같이 가는 구조를 이미 마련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북미 시장에 대한 그런 공략을 통해서도 북미 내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첨단 타워 생산 시설을 이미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제가 봤을 때는 세계 최대의 그런 글로벌 기업들과 협력을 하고 있고, 미국이라던가 유럽 시장에 이미 주요 거점지로서 자리를 잡고 있다는 점에서 풍력 시장이 앞으로 성장 가도에 들어갈 경우 가장 먼저 가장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은 제가 봤을 때는 CS 윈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요 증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꾸준하게 발생하고 있고 전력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AI 수요가 발생을 하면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발생을 한다면 저는 씨에스윈드라던가 한화솔루션 이런 기업들을 반드시 봐야 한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한화솔루션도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큰 수익을 내고 있는 건 사실이죠. 비중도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수익률은 50%가 넘어요. 우리 멤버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조그만 기쁨도 하게 그리고 필사단 멤버분들께도 제 계좌를 공개를 했죠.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도 저는 여전히 좀 꾸준하게 이쪽에 대한 시장을 볼 필요가 있겠다. 이 슈퍼사이클의 첫 시작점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맞다면은 괄목할 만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이미 뭐 압도적인 1등이고 중국 기업들 외에는 경쟁 상대가 없다시피 하고 있어요. 특히 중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풍력이라는 것이 안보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태양광이, 중국산 태양광이 전 세계에서 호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안보와 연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태양광에서 뭐 해킹 프로그램 설치하든 말든 혹은 카메라를 설치하든 말든 딱히 얻을 게 없다라는 거예요. 주요 거점지에 설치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근데 풍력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높은 곳에다가 설치를 한다거나 혹은 해상 물류 쪽에다 설치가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뭐 센서라던가 아니면 카메라 이런 것들이 설치가 될 경우에는 안보에 직접적인 타격이 있을 수 있다는 점에서 중국산 풍력 제품들이 해외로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중국 내에서만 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미국이라던가 유럽 이런 식의 안보에 상당한 열을 올리는 국가들은 아예 중국산 제품들이 존재조차 하지 않을 정도로 사실 씨에스윈드가 이 시장을 꽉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풍력시장 같은 경우는 뭐 태양광은 예전에 이제 전전 정권이죠. 전전 정권에서 태양광을 중국산을 죄다 깔았었는데 풍력만큼은 국산을 시켜야 된다, 국산화 시켜야 된다 이런 식의 목소리가 꾸준하게 나왔던 것도 안보와 직접적인 연관이 풍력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굉장히 높은 곳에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에 카메라를 설치할 경우 혹은 센서를 설치할 경우 그 위로 놔두는 뭐 전투라던가 민항기 이런 쪽에 대한 그런 센서를 전부 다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혹은 해상 설치할 경우는 물류라던가 해상 무역망 혹은 군함에 대한 움직임, 잠수함에 대한 움직임 이런 것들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일단 국내는 당연히 씨에스윈드가 자리를 잡을 거고요. 그리고 아시아 시장도 씨에스윈드 자리를 잡을 것이고 이미 미국과 유럽은 자리를 잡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부터 불어올 수 있는 슈퍼사이클에 대비를 한다면 씨에스윈드에 관심을 가질 때가 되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에스윈드 분석이었고 해상풍력과 풍력시장에 대한 분석을 함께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저 역시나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수익을 내고 있어요. 따라서 매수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